오늘 법사위에서요, 김용민 의원이 어마어마한 폭로를 했습니다. 그 장면 영상으로 보겠습니다.
제가 제보를 하나 받았습니다. 지금 재판을 하고 있는 어떤 판사가 룸살롱에서 접대를 받았다라고 하는 매우 구체적인 제보를 받았습니다. 룸살롱 구체적으로 특정했고 그 룸살롱에서 1인당 100에서 200만 원 정도의 비용이 나오는 룸살롱에서 여러 차례 술을 마셨고 단 한 번도 그 판사가 돈을 낸 적이 없다. 접대를 받았다라고 구체적인 제보를 받았습니다. 이 사안 조사하시겠습니까? 제가 구체적으로 말씀드리면.
제가 지금 처음 듣는 이야기라서 나중에 자료를 주시면은 그리고 저희들이 물론 행정처에서 관여하는 것은 아니고 아시겠지만 윤리감사실에서 그 부분에 대해서 당연히 조사를
네. 행정처장님도 그 권한이 있는 것 같던데요.
그렇지 않습니다.
감사위원회 규칙 보면. 그렇죠?
저희들 예.
자, 그 판사가 지금 누구 재판을 하는지 아십니까? 내란수괴 윤석열을 재판하고 있어요. 그 판사가. 그 판사가 바로 내란수괴 윤석열을 재판하고 있는 지귀연 부장판사인데 그 판사가 이렇게 수차례 고급 룸사롱에서 술접대를 받았다라는 아주 구체적이고 신빙성 있는 제보, 거기다가 사진까지 제보가 들어왔습니다.
와,
사진까지. 와, 사진까지.
룸살롱이 특정이 돼. 이 되게 중요한 포인트거든요. 룸살롱 특정돼.
네.
사진 있어.
끝난 거 아니야, 그러면?
그리고 저희 당에 들어온 제보가 상당히 신빙성이 높습니다.
와. 네.
아, 이거 제보를 알고 있었습니까?
예. 예, 그래서 제보자를 저희들이 아무튼 뭐 이렇게 설득도 하고 있기 때문에 아마 예, 지판사가 함부로 부인하거나 뭐 거짓이라고 하긴 쉽지 않을 겁니다.
보호 잘하셔야 됩니다.
야, 이거 바로 탄핵감이네.
그 맞지 않죠. 우리 국민들이 어떻게 내란 우두머리 피해자를 구속 취소를 하나 다 의심하지 않았습니까?
와. 예. 그렇습니다.
그리고 지판사에 대해서는 여러 가지 또 의혹들이 좀 나왔었어요. 근데 이런 결정적인 정말 도저히 판사로서 있을 수 없는 분이 지금 그런 판결을 내렸고 국민들과 동떨어진 이번 건은 상당히 중요하고
네. 네.
네.
대법원은 또 시간 끌거나 뭐 이상한 짓 하지 말고 바로 감찰하고 그 입증되면은 바로 지금 내란 우두머리 재판에서 배제를 해야죠.
네. 그럼, 아.
이거는 기소돼서 재판 받아야 될 사안이죠.
네.
우리 김종환 변호사 충격받겠네.
예전에 검사들이 뭐 100만 원 넘게 안 하려고 99만 원 쓰고 그랬잖아요.
난 이게 그래. 99만 원 세트.
그렇죠.
근데 이건 보니까 아주 고급 룸사롱이고 액수도 큽니다. 그렇기 때문에 예,
렉스까지도.
액수까지 정확히 나온 건가요?
뭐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
음.
저것들도 이제 장난칠 거야. 이제 계속 재판할 때 되면은 뭐 한 병이 그렇고 뭐 한 잔을 먹었기 때문에 뭐 7분의 1로 나눠야 된다 이런 식으로 해서 또 99만 원 또 맞출 거예요.
장난쳐. 맞아. 맞아. 아, 웃을 일 아니야. 예, 웃을 일 아니야.
그러니까 이제 그걸
노래는 1절만 불렀다.
이번에는 또 제도가 또 구체적이고 하기 때문에 뭐 잔수로 나누고 그런 것들 못할 겁니다.
아니야. 그 와갖고 또 종업원이 몇 잔 먹었다 이렇게 주장할 거야.
아, 이게
그러니까 뭐 무슨 짓을 할지 모르게 계속 감시해야 되는데 저기 사람 좋아하고 뭐 술 먹으러 다닌다는 소리까지는 들었지만 저런 식으로까지 하고 다닐 줄 몰랐네.
네. 와, 이게 심각하다.
네.
아니, 판사는 공정해야 되는데 누군가로부터 접대를 받아?
그거는 너무.
이거는 진짜 심각한 문제거든요.
또 대선이 20일 남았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저희들이 검증을 다 해가지고 오늘 우리 김용민 의원께서 또 이렇게 제기를 했기 때문에 저거는 뭐
네.
음.
확실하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합니다.
이게 당 차원에서 충분히 검증을 했군요. 검토를 했군요.
뭐 제가 알기로는 뭐
네.
아니 사실은 저거를 제보하신 분이 알고 이제 제보한 거잖아.
검증이 된 걸로.
신원을 특정한 거잖아.
예, 맞습니다. 예,
그게 웬만해서는 몰라요.
예.
웬만큼 단골이나 자주 가지 않으면 그 사람 누군지도 모르고 판사인지는 더더욱 몰라요.
네. 모르죠, 모르죠. 아예 모르죠.
근데 이제 접대하는 사람이 내가 판사님 모시고 왔으니까 오늘 잘해야 돼. 뭐 이래야지 아는 거거든.
그렇죠, 그렇죠.
거기 있는 사람들은.
네.
아 이거 진짜 심각하네. <laughs>
와. 와, 이건 난 너무 충격받았어.
충격적이죠. 그 판사가 더군다나 지금 그 내란 재판을 맡고 있는 판사가 그럼요.
와. 혼자서 다 맡고 있잖아요.
그렇죠.
그 얼마나 이상한 일을 많이 했습니까? 윤석열 전
비공개하고.
비공개하고.
대통령 풀어줬지.
음.
그다음에 비공개로 사진도 못 찍겠지요. 그 뭐 그런 식으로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행동들을 해왔잖아요.
네.
그래서 여러 의혹들이 제기됐는데 다른 의혹이야 여기서 또 얘기하기가 그렇지만은 일단 오늘 이것만 해도 우리 국민들이 충격받을 만한 내용들이 모릅니다.
또 있습니까?
부인하면 또
약간 분위기가 또 있는 것 같은데.
또 있는 분위기로 가시네.
추리하려고.
저는 잘 모르고요.
네.
아무튼.
또 있는 분위기에.
그래.